지금 오백사십삼 페이지에 펴보시면 여기에 회사 코드가 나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오백사십삼 페이지에 있는 회사 코드가 팔공공일이에요. 그러면 프로그램에 진입하셨을 때, 음, 이렇게 진입했을 때 여기에 들어가는 코드 번호는 여기에 있는 코드 번호를 어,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팔공공일 하고 엔터. 그리고 나서 시어, 책을 한 두 장 정도 넘겨서 오백사십육 페이지로 가보는 거죠. 그러면 어, 결산 페이지가 나오죠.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페이지가 라운드, 그러니까 포인트 파이브의 라운드 원이죠. 맞죠? 라운드 원. 파트 파이브에는, 파트 파이브에는 좀 많이 문제가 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결산 문제를 다섯 문제를 이제 하는 걸 할 건데, 목, 목표 치수는 다섯 개 중에 한 네 개 맞추는 거예요. 목표 치수는. 되도록이면 다 맞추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부터 일 결 나눠봅니다. 일 결. 자, 일 번은 일, 이 번은 일, 삼 번은 결, 사 번은 결, 오 번은 결. 그렇죠. 일, 일, 결, 결, 결의 문제인데 일 번, 이 번을 먼저 합니다. 두일은행으로부터 차입한 장기 차입금이 어찌고 저찌고 저찌고 유동성 대출을 하시오. 자, 장기 차입금에 관련된 유형 세 가지 있다고 했죠. 장기 차입금이 차변에서 줄어들고 유동성 장기 부채 오는 문제 하나 나오고, 두 번째 유형은 연장되어서 유동성이 다시 차변에 오고 장기 차입금이 대변에 가는 문제가 나오고, 세 번째는 섞어서 나와서 내년에 만기가 도래하는 것만 골라서 골라서 해야 되는 문제, 골라서 장기 차입금, 유동성 장기 부채를 해야 되는 문제가 나오고, 이 세 가지 형태가 나오는데 가장 잘 나오는 형태는 그냥 문제 푸는 거죠. 그래서 주의할 점은, 주의할 점은 양쪽에 뭐 걸어주라고요? 거래처를 적어요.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게 정답은 뭐냐면 차변에 장기 차입금, 그리고 뒤에 뭐 쓰라고? 거. 알겠죠? 금액은 삼천만 원. 대변에는 어, 유동성 장기부채, 그 다음 뒤에 또 뭐 걸어야 돼? 거. 이 거래처를 꼭 주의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주의해서 어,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이 번 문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현재 문제는 매도 가능 증권에 관련된 문제인데, 매도 가능 증권 문제가 전산세무 이 급에 추가되는 문제인데요. 이 형태는 추가되는 형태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단기 매매 증권과 똑같아요. 개념은 이런 거예요. 우리 외화자산 평가랑 똑같은 형식으로 문제를 풀면 돼요. 매도 가능 증권은 자산이에요, 부채예요? 백 퍼센트 자산이죠. 얘는 부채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산이고, 그럼 얼마에? 어, 만 천 원짜리가 얼마가 된 거죠? 만 원이 된 거죠. 이익이에요, 손실이에요? 왼쪽에 손실 쓰면 됩니다. 계정 과목은 매도 가능 증권. 그렇죠. 평가 손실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그냥 매도 가능 증권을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면 돼요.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고, 금액은 천주니까 천주 곱하기 취득단가가 얼마가 된 거죠? 여기, 여기 얼마가 된 거죠? 어, 천 원만큼만, 맞죠? 어, 줄면 되죠. 그래서 백만 원이 정답이 됩니다. 이 문제는 그냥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문제는. 나중에 이제 매도 가능 증권에 관련된 그 변형 문제, 전산세무 이 급에만 나오는 형태의 문제를 봤을 때는 제가 추가적으로 문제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결세 문제 합니다. 결세 문제. 자, 지금 현재 결산전표 문제를 이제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얘를 클릭하는 거죠. 자, 얘를 클릭하고, 자, 진입은 엔터, 엔터 이렇게 진입합니다. 자, 영업권은요. 영업권은 지금 여기 있는 잔액은 취득가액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맞죠? 얘는 장부가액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장부가액을 다른 말로 미상각 잔액이랍니다. 미상각 잔액이 나왔을 때는 나누기 뭐 해야 돼? 남은 내용 연수. 만약에 취득가액이 나오면, 취득가액이 나오면 그냥 내용 연수로 나누면 돼요. 그런데 지금 장부가액이 제시가, 무형자산은 통상 장부가액이 제시가 됩니다. 그러면 남은 내용수를 찾아야 돼요. 현재 무형자산은 이제 오 년간 월할 균등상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기준은 이천이십 년도가 기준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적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일월 취득이라고 한번 적고, 맞죠? 결산일을 한번 적는 거예요. 이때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한번 계산했을 거 아니에요? 이때 내용연수는 몇 년이에요? 이때 오 년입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때의 내용연수는 사 년이 되겠죠. 맞죠? 이때의 내용에서 사 년. 헷갈리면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은 결론적으로 내용연수는 삼 년이 남게 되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부분이 좀 헷갈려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일일이 써요. 일일이 쓴다고 해도 뭐 이, 삼 년밖에 차이가 안 나요. 맞죠? 그래서 내용연수 남은 연수가 몇 년이다? 삼 년으로 계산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삼백삼십만 원 나누기 뭐 하면 된다? 삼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감가상각 금액이 얼마가 나오죠? 백십만 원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백십만 원 어디에 입력하는가? 영업권 칸에 가서 바로 입력하시면 되죠. 자, 그래서 자, 여기 지금 현재 여기 영업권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 판매비와 관리비 쪽으로 내려와서 여기 있는 이제 판매비와 관리비로 내려와서 여기에 좀 여기 아래에 있는 거죠. 여기 아래 부분에 조금 내려다 보니까 이렇게 영업권이 있는 것이 보여진다. 맞죠? 이때 여기에 금액이 백십만 원이라고 적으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적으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일 번 끝이에요. 자, 일 번은 끝이고, 자, 이 번 문제 바로 갈게요. 자, 이 번 문제는 지금 현재 이제 당기입은 법인세가 육천육백만 원이고 나머지는 이제 선납세금 계산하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지금 프로그램으로 바로 진입하면요. 지금 화면을 제일 하단으로 내려가지고 제가 화면 확대 조금 할게요. 자, 요 부분입니다. 자, 요 부분인데 여기에 있는 사천만 원을, 사천만 원을 여기에 싹 다 옮겨 적는 거예요. 이해가죠? 옆으로 옮겨 타면 돼. 자, 그 다음 요 하단에는 문제에서 제시된 값이 얼마예요? 육천육백만 원 빼기, 네, 계산기 한번 뜯어볼게요. 자, 육천육백만 원에서 빼기 얼마 하면 돼? 사천만 원을 빼면 되죠. 자, 그러면 여기 결과값이 얼마가 나오죠? 이천육백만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천육백만 원 넣으시면 돼요. 끝! 끝났어요. 자, 여기 있는 것을 여기로 옮겨 타고, 자, 여기 있는 값을 여기로 옮겨 타고, 여기로 옮겨 타고, 여기에는, 여기에는 말 그대로 차익만 적고, 그리고 확인하는 방법, 여기. 알겠죠? 여기 확인해서 육천육백만 원 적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번 끝. 자, 이 번 끝났고. 자, 삼 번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삼 번 문제, 아니, 쏘리. 여기서 끝났으니까 이제 뭐 해야 돼요? 전표 추가하셔야 돼요. 자, 전표 추가 안 하면 아마 시험 치신 그날 저녁에 눈물이 날 겁니다.
다 하고 틀린 케이스지. 이해가죠? 전표 추가를 누르고 yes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익여금 처분 계산서 쪽으로 이제 진입을 합니다. 얘는 쉬워요. 얘는 나오는 문제 패턴이 똑같습니다. 자, 그렇게 진입을 하고, 자, 진입을 하고 나서 계산 처리는 끌게요. 자, 문제는 현금 배당 천, 주식 배당 이천, 그리고 또 뭐야? 이익준비금이 있어야 되는데? 아, 이익준비금이 나와요. 이렇게 세 가지 형태의 패턴이 나와요. 알겠죠? 세 가지 형태의 패턴이 나오고, 이익준비금은 현금 배당의 십 퍼센트죠? 예, 어, 십 퍼센트. 어, 백만 원이죠. 맞죠? 백만 원. 백만 원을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부분이죠. 이렇게. 짠. 이게 딱 화면이 딱 애매하게 딱 걸리는 그런 케이스 나죠. 어쨌든 이제 요 부분인데요. 이제 요 부분, 요 부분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되고, 프로그램에는 여기에 보시면 여기 이익준비금 여기죠. 여기는 얼마? 백만 원. 맞아, 백, 수전증에 의해서 이런 거예요. 백만 원. 맞죠? 이 현금 배당은 천만 원. 그리고 주식 배당은 이천만 원. 제가 주의할 점, 요 밑에 적으면 안 된다 했어요? 안 된다 했어요? 안 된다 했어요. 알겠죠? 음, 그림일 뿐이에요. 얘가 삼천이 메이드가 돼줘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프로그램에 여기 보면 뭐 누르면 된다? 전표 추가를 누르면 되겠죠? 전표 추가. 그래서 확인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네, 그럼 끝. 굳이 일반 전표 들어가고 막 그러지 않아도 돼요. 지금 이제 그 다음 이제 어디로 가냐면 이제 공부하는 학습하는 방법이에요. 오백오십이 페이지 안 가보세요. 자, 오백오십이 페이지에 가셔가지고, 오백오십이 페이지에 가셔가지고, 어? 지금 오백오십이 페이지에 가서 여기 보면 회사 코드가 잡혀있죠. 팔공공이. 맞죠? 이게 팔공공이로 진입을 하는 겁니다. 얘를 팔공공이. 사실은 번호 하나씩 올라가요. 지금부터는 코드 번호 하나씩 올라가고, 그 다음 이제 두 장 정도 넘겨보시면 오백오십육 페이지 결산 문제가 나오죠. 자, 이렇게 결산 문제가 만들어집니다. 자, 지금부터 일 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결 먼저 나눠 볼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은 일, 사 번, 오 번은 결. 자, 이렇게 나누고 일 번, 이 번, 삼 번 먼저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 조금 키우고, 자, 일 번 문제를 조금 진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 번 문제 한번 보세요. 풀이 방식을 두 가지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일 번을 추천해 드릴게요. 첫 번째 풀이 방식을 추천해 드리고, 나는 고수다 하시는 분은 이 번으로 풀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일 번은 뭐냐면 이런 겁니다. 지금 현재 얘가 얼마짜리냐면 삼백십만 원짜리죠. 맞죠? 삼백십만 원짜리인데 얘가 지금 현재 얼마로 떨어졌냐면, 이때 얼마로 떨어졌냐면 그렇죠. 이백오십으로 떨어졌겠죠. 물론 이때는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이 발생됐겠죠. 맞죠? 손실이 얼마 발생됐냐면 육십만 원이 발생되었겠네요. 이해가시죠? 그러다가 얘가 지금 얼마가 되었냐면 이렇게 삼백삼십이 된 케이스예요. 그림 이해하시죠? 이렇게 되었을 때 이야기예요. 이렇게 되었을 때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얘를 먼저 up 시켜주고, 그러니까 취소시켜준다 이 말이에요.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을 먼저 없애주고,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을 없애주고, 육십을 없애주고, 그리고 나서 얘를 올려줍니다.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이익을 잡습니다. 얘가 얼마가 평가 이익이냐면 이십이 up이 되는 거죠. 이해가 갑니까? 요거를 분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답은 이미 나왔어요. 이때의, 즉 이때의 분개는, 이때의 분개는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됐어요. 매도 가능 증권 육십이 아웃되고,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여기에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 육십이 발생된 거죠. 그러면 이때의 분개는 어떻게 되느냐? 일단 이 차이만큼 돈은 나가요. 그래서 매도 가능 증권, 아, 돈이 들어와요. 매도 가능 증권이 인돼요. 얼마 인됐죠? 팔십만큼 인이 되었죠. 맞죠? 팔십 인이 되었고, 대변에는 얘가 단기 매매 증권이었으면 단기 매매 증권 평가 이익 팔십하고 끝이에요. 그런데 얘는 얘부터 까는 거죠. 이해가죠? 얘부터 까니까 여기에 뭐라고 쓴다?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 얼마? 육십이라고 쓰고, 그 다음 여기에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이익 얼마 쓴다? 이십 쓰면 얘가 정답이 됩니다. 요게 첫 번째 풀이 방식이에요. 자, 풀이 방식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부터 먼저 백시키고 백시키고 상계 처리하고, 그 다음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이익을 이렇게 이십을 써서 이렇게 만드는 작업을 해요. 요게 정답입니다. 얘가 전산세무 이 급에 추가된 결산 문제예요. 즉 회계 일 급에는 안 나와요. 회계 일 급에는 안 나오고 회계 세무 이 급에만 나오는 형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얘가 정답이에요.
이유가 왜 그러냐면 매도 가능 증권은 장기간 들고 있을 목적이잖아요. 장기간 들고 있을 목적이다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매도 가능 증권은 취득가액이 삼백십이죠. 제가 제 대화하는 뉘앙스를 한번 느껴보세요. 뉘앙스로 또 접근 한번 해볼게요. 내가 삼백십만 원 갖고 있었는데 느낌은 장기간 보유할 목적이었어요. 장기간. 그래서 이백오십 떨어졌어요. 마음 아파요, 안 아파요? 되게 아팠어요. 마음이 안 아프면 말이 안 되지. 그런데 이백오십에서 또 얼마가 증가되었죠? 팔십만큼 증가를 했어. 옆에 있는 친구가 물었어. 야, 니 진짜 대빵 좋겠네. 팔십 올랐네. 아니야, 나 진짜 이십밖에 안 올랐어. 이렇게 하는 거죠. 이게 매도 가능 증권에 대한 이야기예요. 매도 가능 증권은 단기 매매 증권은 전장부가액과의 차이고 매도 가능 증권은 취득가액과의 차이를 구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취득가액과의 차이는 삼백십만 원에서 삼백삼십만 원 된 케이스밖에 안 돼요. 즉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이 서로 상계 처리가 되어서 없어졌잖아요. 장부상. 실제적으로 장부에 남아있는 놈은 매도 가능 증권 평가액이 이십밖에 안 남아있어요. 그 말은 취득가액과의 차이가 이십밖에 안 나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첫 번째 문제풀이의 방식은 얘를 먼저 구하는 거죠. 얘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얘 분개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하는 거죠. 이해가시죠? 그리고 나서 다음 거에 대해서 얘를 먼저 상계 처리해주고 나머지는 넣는, 이렇게 문제 푸는 것이 첫 번째 문제 푸는 유형이에요. 근데 이렇게 문제 푸는 유형은 단점이 하나 있어요. 단점이 뭐냐면 만약에 이 거래가 여러 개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해가죠? 그럼 이것을 다 구해야 되는 단점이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풀이 방식이 두 번째 풀이 방식이에요. 두 번째 풀이 방식은 제가 주로 쓰는 방식이에요. 어떻게 쓰냐면요. 요 아래에는 무조건 매평선이에요. 취득가액 아래는 무조건 매평선이고요. 무조건 매평선이고 위에는 무조건 매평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논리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문제는 어떻게 하냐면 어, 찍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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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삼백십이라는 숫자를 알게 되었죠. 그 얘가 위로 갔다 위로 갔다 뭐 어떻게 돌았다고 치든 간에 바로 전장부가액이 여기죠. 이해가십니까? 전장부가액에서 얼마로 올랐다? 삼백삼십으로 올랐다라는 게 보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매도 가능 증권은 매도 가능 증권은 매도 가능 증권은 한 방에 올려주고, 됐습니까? 이익이니까. 그냥 매도 가능 증권은 한 방에 올려준다는 말은 뭐냐면 매도 가능 증권은 팔십만큼 일단 올려주고요. 오른쪽에 오는 분개는요. 여기에 올리고 여기 올리는 무조건 이런 형식이에요. 아래는 제가 무조건 뭐라고 했죠? 매평선. 위에는 뭐자고 무조건 뭐라고 했죠? 매평익에 대한 조건이 걸려요. 그래서 이, 이 답은 확실해요. 이 답은 확실한데 오른쪽에는 두 개로 쪼개서 적는 거예요. 요렇게 올랐을 때, 즉 아래 구간에 있는 부분, 그거는 무조건 매평선의 해지예요.
매평손해 상계 처리가 되는 모습을 띄는 거죠. 그래서 취득가액 삼백십과 이백오십의 차이, 즉 얼마? 육십만 원은 매평손이 되고, 그 다음 삼백십에서 올라왔던 이 부분은 매평이익으로 가는 거죠. 맞죠? 그래서 매평이익은 얼마다? 이십으로 올라가는 형식을 띠게 되는 거죠. 이렇게 푸는 것은 제가 주로 쓰는 방식인데 어려울 수 있어요. 참고로. 그런데 이 방식은 확실해요. 확실해요. 이렇게 단계별로 생각 안 하셔도 되는 거죠. 바로 전장부가액과 생각하되 하되 취득가액과의 비교를 하시면 돼요. 이 방법은 제가 주로 쓰는 방식인데 절대 안 틀려요. 단 헷갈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헷갈리기 때문에 무엇을 그려야 된다? 그림을 그려서 접근하는 것이 좋아요. 뭔 말인지 이해했죠? 음. 이 문제는 전산세무 이 급에 나오는 어, 두 번째, 두 가지가 추가가 돼요. 어제 이야기했던 기말 엑스엑스엑스 재고액의 그 정상적인 감모와 비정상적인 감모에 대한 결산 문제 나왔었잖아요. 그거 하나 추가하고 그 다음 요거 하나 추가해요. 두 가지가 추가가 돼요. 이 두 가지가 해결이 되면 어, 전산세무 이 급에 대한 결산은 어, 더 수월하게 어, 진행, 진행, 아, 진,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이 번 문제 한번 가볼게요. 단기 차입금, 단기 차입금, 자, 일 번 가겠습니다. 자산이에요, 부채예요? 부채. 자, 이 번 가겠습니다. 자, 얼마예요? 어, 장부에 얼마지? 이렇게 보면 차입 당시 환율이 장부의 환율인 것 같죠? 맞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곱하면 얼마가 되냐면 천만 원이 되는 거죠. 천만 원을 얼마로 바꾸라는 거죠? 어, 천오십만 원으로 바꾸라는 거죠. 자, 질문 가겠습니다. 부채가 이렇게 올랐죠. 이익이에요, 손실이에요? 그렇죠. 손실이라는 거 알아챈 거죠. 그러면 세 번째, 차변이에요, 대변이에요? 그렇지. 손실은 왼쪽이니까 외화, 환, 산, 손실. 얼마 손실이죠? 오십만 원이 손실인 거고, 자, 오른쪽에는 얘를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됩니다. 맞죠? 그래서 단기 차입금 뒤에 뭐 걸어주면 된다? 거 걸어주면 정답이 됩니다. 됐지요? 네, 삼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 지금 현재 이제 대충 감 잡았죠? 장기 차입금 어디로 가면 되죠? 차변에 장기 차입금 뒤에 뭐 걸어줘야 돼? 거. 이거 꼭, 꼭 써줘야 되고. 자, 대변에는 뭐라고 쓴다? 유동성 장기 부채라고 걸고 뒤에 또 파란색 어, 뭐 걸어줘야 된다? 거 천만 원 걸어주면 됩니다. 장기 차입금 문제는 세 가지 유형의 문제가 나옵니다. 이런 문제 하나 나오고 역으로 반대로 하는 문제 나오고 세 번째는 다 입력하면 안 되고 골라야 되는 문제가 나오곤 합니다. 자, 이번에는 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 자, 프로그램 실행시켜 주시고 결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엔터 엔터 진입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사 번 문제는 한번 보세요. 상상을 조금 제가 조금 넣어 드릴게요. 기말 현재 공장 및 창고에 보유 중인 재고자산은 다음과 같다. 이게 어떤 뜻이냐면 창고에 문을 열었더니 라는 이야기야. 장부에 적혀있는 가액이 아니라 기말 현재 공장의 창고 문을 열었더니 이야기야. 이해가죠? 지금 원재료가 얼마 있다? 육백 있어요. 이제 이거 고민 한번 해볼게요. 요것만, 요것만 고민해 볼게요. 그런데 도착지 인도 조건으로 매입한 원재료 사백만 원이 운생 중이래. 지금 현재 여기가 이제 출발지고요. 이제 선적지고 여기가 도착지인데 도착이 되어야 내 것이 되는 형식이죠. 맞죠? 도착이 되어야 내 것인데 현재 물건이 어디에 있다고? 여기 중간에 있는 거죠. 지금 현재 운송 중에 있는 거죠. 이해가시죠? 그러면 이 물건은 누구 거예요? 판매자 거예요. 내 거 아니죠? 자, 다시 문제를 볼게요. 창고에 문을 열었더니 육백만 원어치가 있고 지금 상대방이 주인인 그 물건이 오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이해갑니까? 상대방인 것이 물건이 오고 있다. 아직 내 거 아니죠? 그러면 그 물건은 포함시켜야 돼? 포함 안 시켜야 돼? 안 시켜야 돼. 그러면 입력 얼마나 해야 돼? 여기에? 여기 입력 얼마나 해야 돼? 육백 그대로 입력해야 돼요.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면 빼는 거고 지금 현재 문제는 포함되어 있다는 형식이 아니라 창고에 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에 육백이라고 넣으시면 된다 이 말입니다. 되십니까? 그래서 재밌다는 이야기가 뭐냐면 결론은 육백이 답이라는 거죠. 그대로 쓰시면 되고 재공품은 그대로 갑니다. 쭉쭉 내려서 자, 여기 재공품에는 여기에 있는 가액 구백만 원을 적으면 되겠죠. 그 다음 이제 이 이야기예요. 자, 이야기 이제 똑같은 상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창고의 문을 열었더니 천만 원어치의 제품이 있고요. 적성품이라는 것이 뭐냐면 내가 물건 맡긴 겁니다. 예, 예를 들어서 하이마트의 수탁업자가 누구냐면 하이마트죠. 하이마트에 지금 맡겨놓은 상황에 있는 그 삼백만 원짜리의 제품은 내 거예요, 걔 거예요? 내 거지. 내 거니까 여기에 추가해 줘야 되겠지. 이해갑니까? 그래서 여기는 얼마라고 한다? 여기 제품에는 천삼백이라고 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셨겠죠? 자, 이번에는 여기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 법인세 등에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이제 우리가 하나 알 거는 여기 육백만 원만 알면 돼요. 맞죠? 중간 예납은 일단 고민 안 해도 될 것 같고, 중간 예납은 어차피 프로그램에 뜨니까, 프로그램에 뜨니까. 그래서 어, 여기 한번 보시면 결산자료 입력에 제일 아래로 내려서 여기 있죠. 여기. 여기 금액을 그대로 오른쪽으로 옮겨 탄다. 이백. 됐습니까? 제가 암산 못해서 계산기 꺼낸 게 아니에요. 계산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육백만 원에서 여기 빼기, 그래서 위에 있는 선납세금 뺀 나머지, 이게 얼마야? 사백만 원을 여기에 적으시면 된다 이 말이에요. 맞아요. 이렇게 적었을 때, 이렇게 적었을 때 여기에는 숫자에 대한 조합과, 자, 오른쪽 상단에 육백만 원, 얘가 현재 문제에서 주어진 육백만 원이 이 이야기죠. 이해가시죠? 마지막에 뭐 눌러야 돼? 전표 추가를 누르시면 되겠죠. 되셨습니까? 어, 이렇게 해서 이번 오백오십육 페이지의 풀이는 끝났습니다.